제발.
합격자들은 어떻게 질답을 받았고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.
만델라 특별해 이렇게 호흡을 많이 섞어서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먹으면 붙는데요. 그래서 그게 살짝 무서웠어요. 그냥 나의 노래나 무용에 대해서 그냥 그거에 대해서 지적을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,
욕을 한다라는 것에 대한 걱정이 있었고 또 다른 걱정 없었어?
호원대가 실기고사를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, 오전 두 번째 타임으로 갔는데 11시 반 아침에 학원에 와서 몸을 풀고 목을 푸는데 몸도 안 풀리고 목도 안 풀리고, 와 진짜 오늘 시험 망했다. 너무
노래는 몇 분 정도 봤는데?
노래 1절까지 들으셨으니까 1분 20초?
1분 20초.
그 정도 들으셨던 것 같아요.
곡은 완곡을 준비한 거야?
네.
아, 호원대학교는 곡을 완곡 준비하는 건가? 아, 이거
일단 무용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없어요, 제가. 아 진짜 나 다리 찢는 거 어떡하지? 끝까지 보면은 진짜 이것도 망한다. <laughs> 그것도 끝까지 안 봐주셔서 <laughs> 너무 다행이었어요.
무용은 몇 초 정도 본 거야 그러면?
30초 정도 보신 것 같아요.
자, 그럼 질답을 뭐 받았는지, 질답 뭐 받았는지 좀 알려줘.
순서는 솔직히 말해서 기억이 안 나는데 연기를 해보라고 하셨어요. 지금 날 데리고 장난을 하는 거예요? 그 독백을 준비했어요. 그때 존 프락터를 다시 꼬시는 장면.
5줄 아니면
5문장? <laughs> 5문장.
5문장? 짧게 봤네?
네. 노래를 왜 이렇게 세게 하냐? 라고 말씀해 주시길래 제가 곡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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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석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아 그건 맞는데 왜 세게 하냐고 라고 하시길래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답했더니 다른 분위기의 노래를 한번 해보라고 하셨어요. 원래 곡은 웃는 남자의 내 안의 괴물이라는 곡이었는데 다른 분위기의 곡은 인더하이츠의 브리드를 했더니 목소리가 이렇게 예쁜데 왜 자꾸 세게만 하느냐라고 하시길래 더 연구해보겠습니다 라고 갑자기 실용음악 좋아하냐 라고 물어보셔서 생각을 하다가 교수님께서 가요 좋아해? 이러길래 아 좋아합니다! 그랬더니 가요 한 곡 해봐! 그래서 가기 전에 들었던 곡이 거미의 어른아이라는 곡이었어요. 그 곡을 그래서 불렀어요. 불렀는데 교수님께서 아 귀가 좋네. 근데 왜 자꾸 세게만 부르냐 <laughs> 그러셔서 더 분석하게 보겠습니다 하면서 그냥 계속 좀 유연하게 넘어가도록 <laughs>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유연하게 넘어가려고. 그럼 여기서 자, 거미의 어른아이를 어떻게 했는지 살짝 한 번만 우리한테 들려줄 수 있어?
착한 아이처럼 말만 잘 듣는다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해. 이렇게 여기까지만 부르셨어요.
어.
아, 왜 그 곡을 내 안의 괴물을 선택했냐라고 말씀하셔서 제 이미지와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선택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미지로 가는 것보다 너 목소리가 깨끗하고 예쁘니까 목소리에 맞게끔 해보는 건 어떠냐라고 말씀하셔서 더 노력해보겠습니다 했죠. <laughs> 그리고 우리 학교에는 왜 지원했냐 그러셔서 약간 이거 좀 가식적이기도 했고 저의 진심 반도 들어갔는데 배우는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호원대학교에서는 1대1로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알고 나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우리 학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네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학교에 대해서 더 알아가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랬죠.
왜 거기는 1대1 수업이 없는 거야?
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그리고 고3? 이러셔서 네! 그랬더니 학교는 인문계? 라고 하셔서 아니요, 특성화고입니다. 그랬더니 무슨 과냐? 그러셔서 연기과입니다. 라고 했더니 아, 연기를 했어? 이러시길래 네! 그랬더니 생활지도부 부장님 <laughs> 선생님하고 얘기를 하는 분위기였어요. 근데 무서운 게 정말 무서운 게 아니라 그냥 장난식으로 대해주시는 그런 선생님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런 선생님하고 얘기하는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
어. 무서운데 장난기 많은 선생님이라.
그런 느낌이었어요.
아, 만의 그 뭔가 합격의 노하우나 팁.
저는 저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나가는 거에 대해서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연기를 하고 어떤 감정으로 부를 것이고 어떤 표현을 넣을 것인지.
그럼 노래 연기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좀 많이 신경을 썼던 건가?
네. 가사를 대사처럼 풀어냈던 것 같아요. 넌 달라 특별해 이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특별해를 넌 달라 특별해 이렇게 호흡을 많이 섞어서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조금 더 느낄 수
많은 친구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내신.
내신에 대해서 약간 관리를 잘 안 했어요.
등급인데
4등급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
7, 8등급 나올 7, 8등급 나올 줄 알았는데 4, 5등급.
아니에요, 절대 아니에요. 네.
잘 본 이유.
저를 믿었던 것 같아요.
자신감.
네. 그냥 나시 입고 그 위에다가 검은색 크롭티 입고 밑에는 그냥 풀치마, 안에 레깅스 입고 그 위에 풀치마 입고 시험을 봤어요.
그럼 굉장히 편하게 입고 갔구나.
네.
뭔가 많이 안 꾸몄어?
어차피 무용을 해야 돼서 머리는 포니테일로 묶었고 화장은 지금보다는 좀 더 연하게 했던 것 같아요.
아, 지금 화장한 거야?
<laughs>